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런 도시에 투자하세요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것은 잘 사는 도시에다가 투자를 해야 된다. 이건 기본적인 상식 아닙니까? 자, 그렇다고 그러면 잘 산다는 기준이 뭘까요? 잘 산다고 하는 것은 생산력, 노동력을 가지고 있는 도시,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 기업체가 많이 들어와 있어서 기업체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 그래서 1인 국민 총생산 GDP가 높아야 되겠죠. 그렇다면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나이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그렇죠. 젊은 부부층, 젊은 사람들이 많이, 젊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건 보통 한 30대, 40대, 밑으로는 뭐 한 20대도, 그죠? 그래서 보통 30대에서 40대가 많이 살면서 경제적인 수익 가치를 많이 내는 곳, 즉 월급, 돈을 많이 버는 곳, 이곳이 잘 사는 도시지 않습니까? 그런 도시라고 하는 것은 누가 예측을 하게 돼요? 누구나 다 예측할 수 있지만 CNN이라고 하는 곳에서 2025년도에 세계적인 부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도시를 나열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025년 예상되는 세계 7대 부자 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1위는 카타르 도하, 2위는 노르웨이 베르겐, 3위는 노르웨이 트론헤임, 4위는 한국 화성, 5위는 한국 아산, 6위는 독일 라인루르, 7위는 중국 마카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세계적으로 잘 사는 도시가 한국의 화성과 한국의 아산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죠? 자, 이 도시는 어마어마하게 신도시로 개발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곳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예측할 수 있는 부위는 뭐예요? 산업단지가 들어가는 그 주위, 그 중에서도 이왕이면 어떻게? 주택지로 지정이 되어 있는 곳, 이런 곳이면 더 좋겠죠. 왜냐하면 빨리 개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세계적인 CNN이라고 하는 곳에서 세계 7대 부자 도시를 선별한 곳에 이 한국이 두 곳이나 들어가 있다. 그렇다고 그런다면은 우리가 미래 가치가 엄청 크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재 도시에서 내가 어떤 재테크를 해가지고 뭔가를 많은 기대를 보는 것보다는 앞으로 그렇게 될 도시로 가야 되겠죠. 그죠? 앞으로 그렇게 될 도시, 즉 부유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도시로 가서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서 화성, 그 다음에 아산, 이곳에 투자를 하시는 곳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토지 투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